돈 몇 푼 벌자고 하루 종일 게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돈 몇 푼 벌자고 하루 종일 걸어다니지 않으셔도 됩니다. 돈 몇 푼 벌자고 개인정보 팔아가며 여기저기 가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카톡만 깔려있다면 손쉽게 카톡 기반으로 가입하고 아까까지 쓰던 쿠팡에서 그대로 쇼핑만 하면 됩니다. 쿠팡에 접속할 때마다 얻는 매일 로그인 포인트만 모아도 삼만 포인트. 그걸로 뭐하냐고요? 쿠팡에서 판매되는 제품을 십 퍼센트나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포인트몰에서 쇼핑할 수도 있고요. 유용한 강의와 전자책을 포인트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와우, 공짜네요. 마지막으로 가장 좋은 건 이렇게 포인트 넘치는 앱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할 때마다 고정수익 월 만 원이 생긴다는 사실. 여러 사람 깔아주면 수익금이 슬금슬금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벌써 백만 원을 넘었답니다. 포인트몰에서 십 퍼센트 싸게 쇼핑, 포인트몰에서 강의와 전자책 포인트로 구매, 어플 소개로 건당 만 원의 수익. 일석삼조의 효과를 마음껏 누려보세요.